안녕하세요, 뽁뽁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떡볶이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떡볶이 하면 학창시절의 그 추억들도 많이 생각나는데 그 추억을 잔뜩 담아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네, 먼저 떡볶이 떡입니다. 떡은 저는 쌀떡을 준비했어요. 밀떡이랑 쌀떡이랑 두 가지가 있다는데 일반적으로 분식집에서 파는 거는 밀떡이 많다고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쌀떡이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서 쌀떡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다음은 떡볶이에 빠질 수 없는 또 재료죠. 오뎅을 준비했습니다. 어묵, 우리나라 말로 어묵이죠. 네, 어묵은 4장을 준비했고요. 야채로는 파, 한 병 정도 파랑 양배추 조금 준비했어요. 이거 한 8분의 1 될까요? 한 포기에? 네, 아무튼 이 정도 준비했고요. 나머지 양념 재료로는 제일 처음 중요한 게 고추장이겠죠? 떡볶이에 빠질 수 없는 고추장, 그 다음에 간장, 그리고 설탕, 그리고 식용유를 준비했고요. 떡볶이 국물을 그냥 물로 해도 되지만 저는 육수를 내서 할 거예요. 그래서 육수팩도 하나 준비했습니다. 네, 제일 먼저 육수 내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저는 육수를 내면서 동시에 떡을 씻고 불리고 나머지 재료 손질까지 한번 해볼게요. 물은 제가 일단 500ml를 먼저 준비해놨어요. 여기다가 육수팩을 이렇게 탁 담그면 끝났죠. 이렇게 한 10분 정도 우려내면 됩니다. 네, 이제 다음은 떡을 씻어서 조금 불려 놓을게요. 물로 씻고요. 따뜻한 물에 담아서 한 30분 정도 놓을게요. 30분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냥 일단 재료가 준비될 때까지 놔둬볼게요. 네, 다음은 재료 손질을 해볼게요. 일단 오뎅을 먼저 썰고요. 그 다음에 채소를 썰겠습니다. 오뎅을 옛날 오뎅처럼 이렇게 잘라볼게요. 예전에 분식집 가면 이렇게 막 삼각형으로 생기지 않았어요? 저 이렇게 삼각형으로 항상 떡볶이를 할 때 자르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한 번에 잘라놓고요. 네, 다음은 파를 썰어볼게요. 라면에 넣듯이 도마를 얇은 걸로 바꿨더니 도마가 자꾸 미끌려가지고 칼질할 때 조심조심 해야 돼요. 양배추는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심이 큰 것들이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을 먹기 불편할 수 있으니까 자르면서 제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. 오, 이런 거는 저는 맛이 없더라고요. 재료 손질을 하다 보니까 어느덧 육수도 이렇게 잘 우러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본격적으로 떡볶이를 볶아보겠습니다. 떡볶이를 볶을 팬을 준비하고요. 팬을 일단 달구면서 식용유를 뿌릴게요. 불은 너무 세게 말고 살짝 낮춰주세요. 저는 먼저 고추장을 볶겠습니다. 고추장은 저는 3스푼 넣을 거예요, 일단. 센 불에 하면 탈 수 있거든요. 적당히 조금 따뜻한 불에, 저는 약불에서 중불 사이 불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좀 볶다 보면 이 기름과 하나가 되는 느낌이 딱 들거든요. 약간 고추장이 되게 쫀득쫀득했는데 그 고추장 사이에 기름이 조금씩 조금씩 빼어 들어간 느낌. 이 정도만 볶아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은 준비해놨던 떡을 넣을게요. 떡을 넣고 다시 볶습니다. 언제까지 볶느냐? 이 떡한테 다 이렇게 고추장이 좀 묻는 느낌이 들 때까지. 이게 약간 고추장이 튀어가지고 이게 손에 막 데일 수도 있거든요. 데이지 않도록 조심해서 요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볶아지면 육수를 부을게요. 이제 보글보글 끓을 때까지 기다려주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끓다 보면 좀 보글보글한데 그러면 약간 떡이 좀 말랑해진 느낌이 들어요. 보시면 이렇게 말랑한 것 느껴지시나요? 이렇게 말랑 들어가죠. 아예 이렇게 끊어질 수도 있어요. 이 정도로 떡이 익으면 이제 오뎅을 넣습니다. 오뎅 한 번에 그냥. 네. 그 다음에 설탕을 넣을게요. 저는 설탕도 똑같이 3스푼 넣겠습니다. 슈.
그 다음은 간장 한 술 넣을게요. 점점 떡볶이의 모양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쯤 됐으면 이제 간을 한번 봐야겠죠? 완벽합니다. 이제 양배추를 넣겠습니다. 사실 양배추는 안 넣어도 되는데 저희 엄마는 항상 그렇게 떡볶이에 양배추를 해주시더라고요. 넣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옛날 생각이 나서 한번 넣어봤습니다. 양배추들의 숨이 조금 죽어가면 그 다음은 이제 나머지 파를 넣으면 됩니다. 파를 넣을게요. 오! 오, 파까지 넣으니까 진짜 떡볶이의 이 자태가 돌아가고 있어요. 떡볶이 완성! 잘 먹겠습니다. 와, 박수.
와, 먹어봅시다.
박수 몰라요. 먹어봅시다.
맛있네. 맛있다.
옛날에 연애할 때 내가 떡볶이 만들었을 때 진짜 맛있었는데 그 맛을 반숙 했다 야.
아, 그때보다 이게 훨씬 맛있다. <laughs>
그거 맛있다고?
요리 실력이 늘었구만. 원래 잘했는데 늘은 건가?
아, 그때는 육수를 안 냈거든 내가.
아까 양배추 많이 넣었는데 왜 안 보이지?
양배추 숨이 죽으면 다 살아나. 맛있다. 박수.
잘 먹었다.
잘 먹었다.